요거는
성, 설거지 좀 이따 해.
한 가지 붙어서
안 돼, 요거 하잖아, 지금.
10%니까 한 가지 붙어서 사람 보고 다 나와요.
물만 갖고 오고. 설거지 좀 이따 하라고.
정상은 이렇게 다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이거 다 이렇게 붙어 있어요.
시간 이미 3시간 지났는데.
요거요. 요거 하나만 읽어보세요.
그럼 4시간 달라고 하면 돼.
4시간 없어. 최대가 3시간이야.
손잡이 다 드시고
최대가 3시간이야.
그러면 시간당 2,000원이야.
다 드시고 요거 하나만 읽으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.
이거 핸드폰 하나 찍으셔도 됩니다.
어, 찍어놨어, 나도.
아.
아니요. 설거지 그만하라 했지.
이거 물 좀 드세요.
요 소리 들린다 사람들이 집중 못 하잖아.
아우, 좀 가만히 계세요.
그 왜 말을 못 알아들어?
<laughs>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
좀 이따 하라고.
판독이 안 되거든요. 여기 세균이 많아요. 세균.
이거 끝나고 이거 물 보여줘야 돼.
여기 세균.
깨끗이 해야 된다고.
좀 이따 하라고.
조그만 저런 것들이 세균입니까? 뒤에 바닥에.
예, 그러면 세균.
예.
이것이 이제 아버님 면역력이 좀 떨어질 수
여기 집중하잖아.
한다고.
있어요.
예.
면역력이. 그러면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을 어떤지 이제 요
뭐 좀 말이 좀 많아지네.
예, 안녕하세요.
하나 14번 하고요.
네네, 잘 지내시죠?
14번 요거 16번, 18번 두 개 읽어보세요.
네네. 네. 네네. 예. 네네.
물 드셨어요? 아버지 물 이거 다 드세요. 빨리.
드시면서 하세요.
이거는 육각수라 물이 일체에 금방금방하고 배도 안 부르니까.
예. 햇볕 나가버려요. 예.
네.
응?
네.
물 다 드세요. 이거 다 드시고.
아, 그래요? 한번 봐드릴게요. 잘 지내시죠?
지금 이 상태로는 아버지 판독 안 되니까 좀 이따가.
예. 네.
네네.
예.
네. 네. 알겠습니다.
자, 됐고.